토 하지만 용암이 올라와 라는 게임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이름 기억이 잘 안 나요. 뭔데 이게? 아 왜? 야, 뭔데 아무것도 안 밟았는데요? 용암도 없어. 뭐 하는 건데 이게? 야, 뭐야 이거? 거의 피 수준인데. 야, 나와! 낭비됨. 어쩌라고. 아이고, 잠시만, 잠시만. 아우, 정말. 아야, 자, 쟤 뭐야, 쟤. 쟤 일 죽음 플러스. 어쩌라고. 죽었다. 뭐라는 거임? 이건 뭐야? 아니, 씨. 헤이! 버터. 버터? 야, 바, 버터라고 나한테? 분명히 어떤 애가 들어갔는데. 어쩔. 못생겼음. 오씨. 나 왜 이렇게 못하지? 야, 쟤 엄청 잘한다. 차. 음, 이런 게임 하면 무조건 점 용암이 나중에 빨리 들어. 오, 요, 용암이 빨리 온단. 어, 깜짝이야. 이거 또 용암인 줄 알았네. 뭐하니, 너? 응? 뭐냐, 얘는? 그냥 가면 되는 거 아니야? 빨리 가야 되네. 에? 오이씨, 장난하나. 떨어지면 죽네. 아니, 아니, 괜히 쫄았잖아. 아니, 야, 씨. 아니, 겁나 쫄았네. 겁나 쉽다. 아우, 정말 나만 못해. 아니, 야, 이거 거의 지름길 아니? 거의 내려가야 되냐. 아휴, 힘들다, 힘들어. 아휴. 오씨, 바로 밑에 있네. 야, 용암 있다. 살려줘. 내가 오늘 내가 먼저 갈 거야. 빨리, 빨리, 빨리. 마요네즈다, 다음은. 마요네즈 맞나? 마요네즈. 잠시만. 아, 마요네즈가 아니라 방금은 케찹이었는데 이번에는 머스타드다. 머스타드 맛있겠다. 아우, 나 깨고 싶어. 나 깨고 싶어. 뜻. 나는 스파이더맨이다. 우와. 야, 떨어지는, 어, 아니네. 여기, 야, 이거, 그거. 와! 계속해! 응, 싫어.
용암이 차오르고 있어요. 처음보다는 더 빨라졌음. 낭비됨. 아니, 좀 그만해 너는. 자, 또 케찹이 올라온다. 아니 아니 왜? 아니 날 짜증나게 해주는 점프맵. 아주 화가 난다. 야, 이 욕심 부리면 떨어져. 야, 쟤 엄청 잘한다. 이상한 로봇, 로봇 엄청 잘해. 와! 오프. 오픈도 아니고 오프라고? 쟤 왜 저래? 어떤 애 이상해. 천천히 가야지. 죽었네. 아, 또 오프라고! 쟨 진짜 제작자가 좀 놀리는, 죽으면 좀 놀리는 것 같네요. 어, 짜증나네 좀. 좀 죽었어 나는. 제작자가 좀 짜증나네요. 어휴, 짜증나. 감히 타워 하는데 방해해? 내가 내가 어? 점프맵도 못하는데 감히 또 놀려. 너 그러면 끝났다. 아니 나 왜 이렇게 못해? 아니, 이런 노래도 좀 짜증나. 이거 안, 밟으면 손에 있을 수 있음. 할 수 없습니다. 진짜 왜 이렇게 못하지? 야, 내가 먼저 갈 거야. 이 바나나 캐사. 이거 이거 읽는 사람이 있으니까 응, 내가 읽어. 응? 그 누구나 읽는 거 아닌가 근데? 좀 짜증난다 이 노래. 오우 야. 띵띵띵. 차분히가. 아, 좀 방, 방해꾼들이 있군 여기. 오케이, 케찹 왔고. 케찹 왔다. 케찹. 오조라! 아니, 야, 이 뭔데 이게? 아니, 이제부터 이 게임 하나, 이 게임 폐쇄하겠습니다. 제가. 이거 읽는 사람 있습니까? 네. 얘 뭐하냐 얘. <laughs> 잠시만 왜 죽어? 쌍 안녕하세요? 아니 아니. 어... 노래 좀 짜증나네. 아 진짜 좀 짜증나. 그만 좀 말해. 쟤 때문에 더 못해지는 것 같아. 이제부터 안 읽겠습니다. 읽으니까 좀 더, 더 짜증나네요.
차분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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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분하게 가지 말자. 오케이, 케찹 왔고, 케찹 맛있겠다. 케찹 먹는 사람 그냥 생으로 먹는 사람 나는. 일어나. 가자. 더 이상 케찹한테 먹히지 말자. It's song to happy, happy, happy. 오! 이게 되네? 아니. 오케이, 다시 머스타드 왔고. 오, 야, 한 방에 가네. 이거 겁나 재밌어. It's song to happy, happy, happy. 아니, 아니. 머스타드 거의, 아니, 다 왔는데. 오케이, 머스타드. 스프랑키, 스프랑키 마스타드. 어디서 떨어졌더라, 내가? 내가 어디서 떨어졌더라 기억도 안 나네, 지금. 어, 여기쯤에서 떨어졌어. Happy, happy, happy. 여기 올라가는 데서 떨어졌어. 아우, 정말. 천천히 해야 돼요, 이거. 오, 이 잠시 떨어지, 떨어졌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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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내가 먼저 가야 돼. 나 죽어. 어? 어, 저기 있네, 씨. 어, 야, 잠시만. 머스타드까지 올라오면 망했어요. 제발, 제발, 제발. 야, 망해. 오야. 아니, 너무 어려운 거 아니냐고, 야. 에? 에? 어떻게 알아? 머스타드까지 올라왔다. 이번엔 겨자임? 이번엔 진한 겨자. 오씨, 떨어, 떨어지는 줄 알았잖아. Happy, happy, happy. 겨자 소스에 올라와서 또 떨어지고 또 성공하고. Happy, happy, happy. 너무하다, 이거. Happy, happy. 와, 이거 겁나. 뚱, 머리통. 정말 짜증납니다, 이 게임은. 여러분, 이 게임 하지 마세요. 이 게임 분노가 늘어나는 게임입니다. 저도 지금 분노가 지금 머리 끝까지 거의 올라올 뻔했어요, 방금.
내가 먼저. 천천히, 빠르게, 천천히, 빠르게, 빠르게 가는 법. 빠르게 가는 것도 좋은 법일 수도 있습니다. 고수들한테만요. 슈이! 아니, 재미없어. 뭐야, 이씨, 깜짝. 에이, 도라에몽은 뭐냐, 이, 이 이상한 도라에몽. 아니, 야, 내가 생각했던 도라에몽 로블록스는 좀 이상한데. Happy, happy, happy. 씨. 위! 아니, 아니, 좀, 왜 안 되나만. <gasps> 야, 이제, 아, 살려줘. 아! 아우, 정말 힘드네. 아유, 아유, 못하겠어. Happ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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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ppy. 아니, 아니. 아니, 또 안 돼, 나는. 쟤 잘 되는데. 내가 먼저 갈 거야. 오케이, 내가 이 등이다. 아이, 뭐야. 점프해서 하면 어떡해. Happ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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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ppy. 음, 음. 야, 애들 겁나 잘해. Let's sing together. Happy, happy, happy. 근데 주황색은 뭐임? 주황색도 새로운 용암? 말이 되는 소리를 해라. 도라에몽 잘가. 대나무 헬리콥터라도 주면 안 될까? 아! 아, 좀 그만 좀 말해라, 씨. 어, 어디까지 있어? 야, 거의 다 했는데? 할 수 있다, 나는. 못하겠다. 죽었어요. 어쩌라고요? 아팠어요? 장난 아니야, 니가. 당연히 아프겠지, 야. 응? 씨, 안 해. 망할 게임. 야, 이 게임 망할 게임입니다, 여러분. 이 게임 무조건 역다봉 누르세요. 띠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 씨. 야, 잡았잖아, 잡았잖아. 이거 버그 아니면 이거 진짜 이 게임. 자. <gasps> 잡았다. 역시 이건 내 운빨. 요거는 게임이 망할 게임입니다. 봐봐요. 잡았는데 포기하지 마세요. 장난 아니에요. 칭찬이 아니고 거의 노리는 급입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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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깐만! 우프! 우프예요. 예. 에휴, 정말 짜증나네. 야, 야, 좀, 너는 진짜 혼나 봐야 된다, 니. 제작자다, 나와라.
제작자가 씨, 지금 놀리나? 죽으면 맨날 놀립니다, 저희를. 이런 게임 절대 하지 마세요. 저는 그냥 뭐 놀린, 안 놀린 줄 알았는데 진짜 놀리네요. 너무하다. 미끄럼틀. 어, 뭐야, 이거 진짜 니는. 그러면 재밌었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세요. 그러면 로블바 위.